유튜브 친구들 구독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떵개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먹방은 신전떡볶이랑 신전김밥인데 또 참치랑 그냥 일반 신전김밥. 근데 매우 맵대요 좀. 네. 아, 잘 먹겠습니다. 아, 조명이 하나 나가가지고 좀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음, 음, 와, 엄청 쫄깃쫄깃해요. 음, 나 이 소스가 진짜 마음에 들던데. 이 떡, 떡의 식감보다 이 소스? 음, 음, 김치도 있고요. 또 매운 김밥이네요. 음, 또 매운 김밥이에요. 와, 음, 와, 매워요. 와, 김밥 진짜 맵네요. 음, 와, 진짜 매운 김밥이구나, 이거. 근데 맛있다, 같이 먹으니까. 음, 와, 음, 와, 와, 매워. 비민 이천오백 원입니다. 엄청 쫄깃쫄깃해요, 쫄깃. 어? 와. 진짜 원래 어묵이 없어요. 음. 아. 와, 맵다.
와, 신전김밥 좀 매워요. 안 매울 줄 알았는데 맵다. 컵밥은 없어요. 네. 와, 화끈하네요. 오늘. 오늘 진짜 화끈하게 먹는 것 같아요. 매운 게 땡겼거든요. 음, 뜨거워. 맵고 뜨겁고. 아이고, 이톤님 이만 원 고맙습니다. 이거 또 참치인 것 같아요. 마요네즈 있는 거. 야. 이건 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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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괜찮다. 네. 와. 혓바닥이 아파요. 참치김밥이요. 음. 아, 민주님 이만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다음에, 아, 팬미팅, 아, 반가워요, 너무. 음. 네, 다음에, 네. 아, 후원 고맙습니다. 국물에 떠먹으니까 맛있어요. 날씨가 추우니까, 아, 화끈하네. 어이구. 음. 음. 뭐야, 뭐야? 아, 비닐장갑을 반대로, 아, 그러게요. 아.
진짜 외형적이에요. 음. 음. 어우! 근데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조합에. 음. 아, 조미 없는 게 더 좋아요. 떡볶이는 좀 세 개 시켰어요. 여러분들 그 서울 날씨 진짜 춥더라. 서울에 눈도 왔던데요. 제가 어제 서울 다녀왔거든요. 근데 너무 추웠어요, 진짜. 와, 진짜 맵구나. 음. 핵불닭 먹어봐요. 와, 와, 삐가 보여. 와, 맵다. 음.
이번 햇불장 어때요? 와, 하루하루 잘생겨져요. 아, 고맙습니다. 맛있다. 단무지 안 주네요. 이걸 단무지 안 주죠? 어. 아, 신전김밥은 자르지 않고 달라 했어요. 와, 미안해요. 어, 이거 흘려버렸다. 아, 김밥 진짜 안 만들었어요. 매운 거는 빨리빨리 먹어야 돼. 아, 떡이 흔들리는 거 보여요. 신전떡볶이가 밀, 밀떡이 난가요? 밀떡 맞죠? 떡이 그럼 이 정도 크기에 얇잖아요. 그래서 먹을 때도 불편하지 않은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크지도 않고. 음, 식감도 얇다 보니까 더 쫄깃쫄깃한 것 같아요. 음. 근데 떡볶이는 소스가 진짜 기가 막혀요. 소스가 맛있어요. 소스가 맛없으면 음, 떡도 맛없어. 아, 애기 유튜브가 지금 바다포도가 오백만 나왔다고 이겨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떠오르는 샛별처럼, 음, 이제 저는 이제 많이 했잖아요, 먹방을. 그 밑에서 그분들이 다시 먹방을 치고 오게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진짜 그래요. 이 먹방이 정말 넓게 넓게 펴, 퍼져가지고, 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먹방의 꿈나라라고 하죠. 예. 저는 그래요, 진짜. 누가 뭐 조회수가 높다 해서 막, 뭐 비하하지 않고 그분들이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난 먹방 오래 했어요, 여러분들. 상당히 삼 년이면 진짜 오래 했거든요, 꾸준하게. 앞으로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음, 열심히 하고 있어야죠. 아이고, 박희영님 오만 원 고맙습니다. 건강관리 잘하라고 오만 원. 고맙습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도 먹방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지 않아요? 먹방이 정말 자기한테는 뭐 하고 싶다 이런 분도 있지 않아요? 인스타에서도 떵개님 저는 먹방에 정말 하고 싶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먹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는 게 좋아요. 음. 근데 음, 뭐 한다, 한다고 해서 나쁜 건 없잖아요. 뭐든지 해보는 게 낫죠.
먹방 하고 싶은데 많이 못 먹을 것 같아가지고 요즘은 많이 먹는 시대가 아니라 맛있게 먹는 거, 여러분들 야무지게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뭐 먹방, 먹방 비제이가 뭐 저처럼 막 이 돼지색, 아, 아니 뭐 돼지처럼 이렇게 많이 먹는다고 생각하겠지만 자기만의 그런 스타일대로 먹으면 무조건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옛날에는 정말 양으로 승부했다 하잖아, 먹방이. 근데 지금은 야무지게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사람들이. 화질, 화질이나 사운드. 요즘 사운드가 대세잖아요, 아직도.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어떻게 차리는지, 맛있게 먹는지 그런 걸로 이제. 음, 맞아요. 김밥 마지막에 먹게요. 떡볶이 먹고. 아, 음, 진짜 매워요. 김밥 매워요. 와, 매운 거. 어, 제일 매운 거 아니에요. 제일 매운 거 못 먹습니다. 신전떡볶이 안 매운 맛 시켰어요. 안 매운 맛 매워요, 여러분들. 나는 솔직히 신전떡볶이 매운 간도를 다 먹어봤거든요. 일단 영 단계에서 중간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매운맛은 진짜 매워요. 그러니까 영 단계부터 삼 단계로 하면 이 단계까지 먹을만 하거든요. 삼 단계가 진짜 매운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먹는 게 뭐 재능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뭐든지 다 입이 있으면 먹을 수가 있잖아요. 치아나 치아나 이런 게 있으면. 음, 탕수육. 이거 진짜 맛있다, 탕수육. 음. 와, 맛있어요. 너무 잘 먹었습니다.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 녹화 끝.